샬롬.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시편 삼 편 육 절에서 팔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천만인이 나를 에워싸 진친다 하여도 나는 두려워하지 아니하리이다. 여호와여 일어나소서. 나의 하나님이여 나를 구원하소서. 주께서 나의 모든 원수의 뺨을 치시며 악인의 이를 꺾으셨나이다. 구원은 여호와께 있사오니 주의 복을 주의 백성에게 내리소서. 아멘. 강아지 두 마리가 있었습니다. 추운 겨울날 털이 복실복실한 강아지와 털이 하나도 없는 맹숭맹숭한 강아지가 서로 만났는데, 털이 복슬복슬한 강아지가 털이 없는 강아지를 측은하게 바라보니까 털이 없는 강아지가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야, 그런 눈으로 나 보지 마라. 나는 외투 뒤집어 입었다 그러더랍니다. 세상을 살아가면서 힘들고 어렵고 춥고 배고픈데 그것을 그저 허세 부리면서 뒤덮는 것이 아니라 진실한 실제적인 능력을 가지고 그것들을 이겨낸 하나님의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도 그러한 상황을 잘 이야기해 줍니다. 오늘 육 절 상반절에 보면 천만인이 나를 에워싸 진친다 하여도 나는 두려워하지 아니하리라 이렇게 고백을 하고 있습니다. 천만인이나 되는 그 수많은 사람이 나를 에워싸서 압박해 오고 있는데 어떻게 두려워하지 않을 수가 있단 말입니까? 그 사람들이 내 숨통을 조여오고 나를 이 소중한 자리에서 끌어내리려고 하는 이 위기, 이 참담한 상황이 펼쳐지는데 어떻게 두려워하지 않을 수 있단 말입니까? 하나님께서는 이러한 질문들에 대한 해답을 오늘 본문을 통해 들려주고 계십니다. 먼저 칠 절 하반절 말씀에 보면 주께서 나의 모든 원수의 뺨을 치시며 악인의 이를 꺾으셨나이다 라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우리를 끌어내리고 우리를 에워싸 압박하는 모든 세력에 대해서 하나님께서 그들의 뺨을 치시겠다라고 말씀합니다. 언젠가 연예인 중에 뺨을 아주 실제적인 것처럼 세차게 내리치는 부분이 방영된 적을 본 적이 있습니다. 보기만 해도 속이 후련해지는 장면들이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이처럼 하나님의 자녀들 백성들을 고통스럽게 하는 악인들의 뺨을 치시겠다는 말씀이 무슨 이야기입니까?
하나님께서 악인들의 위협과 공격으로부터 주눅 들어있는 우리를 보호하시기 위해 과감히 하나님의 권능과 능력으로 친히 개입하시겠다고 하는 놀라운 약속의 말씀입니다. 아무리 전세가 위기와 위험 속에 있어도 본부에서 지원 사격을 하고 본부에서 지원부대가 오게 되면 전세가 역전되는 상황처럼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해 친히 후원해 주시고 친히 지원해 주시고 친히 진두지휘하여 주시기 때문에 우리는 어떤 압박의 상황 속에서도 두려워하지 않을 수 있다라는 소중한 약속의 말씀입니다. 더 놀라운 사실은 악인의 이를 꺾으시겠다 말씀합니다. 한 번 물면 놔주질 않는 이 불독 같은 이 맹수들의 이 날카로운 그 이를 하나님이 친히 꺾어주시겠다는 것입니다. 우리들 힘으로는 도저히 꺾을 수 없는, 엄두도 낼 수 없는 일인데 하나님께서 그 근본적인 것들을 친히 도려내 주시고 그 근본적인 묶인 것들을 친히 풀어주심으로 말미암아 우리의 마음 깊은 곳 속에 우리를 포로로 사로잡으려고 하는, 우리의 모든 삶을 뒤흔들려고 하는 모든 세력들을 친히 다스려 주시고 통제해 주심으로 말미암아 아무리 세차게 흔들리던 바다가 잠잠하게 고요한 상황에 이르러 배가 자신의 항로를 향해 나아가는 것처럼 하나님이 그렇게 인도해 주시겠다라고 약속하고 계십니다. 이처럼 믿음은 우리가 아무리 궁지에 몰렸다 할지라도 하나님께서 그런 상황 가운데서 친히 일어나 주신다라고 하는 사실을 바라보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의 제목이 일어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운동에서 잘 달리다 넘어진 자녀를 보면 응원하던 응원석에서 앉아있을 수가 없어서 일어나는 부모님처럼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자녀인 우리들이 인생길, 인생의 막다른 골목에 도달할 때에, 잘 달리다가 넘어질 때에 친히 찾아오셔서 우리를 위해 일어나 주시는 하나님. 오늘 본문은 다윗이 자신의 아들 압살롬의 반역으로 말미암아 경험하게 된 고통과 참담한 현실 가운데에 고백되어진 시입니다. 놀라운 사실은 오늘 본문의 마지막 절에 보면 주의 복을 주의 백성에게 내리소서라고 기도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백성이 누구입니까? 어제까지 나를 왕으로 잘 섬겼던 바로 그 백성들이 오늘은 내게 등을 돌리고 나를 내 왕좌에서 끌어내려 슬피 울며 도망가게 만들었던 그 원수 같은 백성들, 그들을 향하여서 복을 빌어주는 참으로 승화된 신앙의 모습으로 이끌어주시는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를 우리가 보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여러분의 삶 속에 압살롬처럼 여러분의 모든 것들을 다 무너뜨리고 쓰러뜨리고 여러분을 가슴 아프고 탄식하게 만든 대상, 일들은 무엇입니까? 그러한 참담한 현장 가운데에 쓸어앉아 우시고만 계시지 마시고 오늘 본문이 말하는 것처럼 하나님, 나의 하나님, 나를 위해 일어나 주시옵소서. 코로나십구로 신음하는 이 땅을 위해 일어나 주시옵소서. 우리가 하나님을 향해 부르짖을 때에 하나님 친히 우리의 삶 가운데 개입하셔서 친히 모든 것들을 막아주시고 꺾어주시고 한 걸음 더 나아가 우리의 응어리진 모든 것들을 풀어주셔서 도리어 그 모든 상황으로 인해 감사하고 축복하게 해주시겠다는 이 소중한 약속, 오늘도 우리를 위해 일어나시는 그 하나님 손에 붙들려 그 하나님과 함께 주저앉은 모든 자리에서 벌떡 일어나시는 사랑하는 모든 성도님들의 심령, 삶이 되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살아계신 아버지 하나님, 우리를 위해 일어나시는 하나님, 우리가 길을 잘 가다가 쓰러지고 넘어질 때에 우리에게 다가오셔서 친히 우리 손잡아 일으켜주시는 하나님, 달리다굼 소녀야 일어나라 손잡아 일으키심처럼 코로나십구로 말미암아 두려움 속에 주여 주눅들어 쓰러져 있는 우리 성도님들 일으켜주시고 우리의 위축된 믿음을 일으켜주시고 주여 매스컴으로 주여 공격당하여 참으로 어려워하는 우리의 한국교회가 다시 한번 일어나시는 하나님의 능력으로 말미암아 모든 악인들의 뺨을 치시고 이를 꺾으시는 하나님의 개입하시는 능력으로 다시 한번 이 땅 가운데 하나님의 복을 빌어주는 하나님의 치유와 회복의 역사를 이 땅 가운데 흐르게 하는 모든 주의 백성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코로나십구로 말미암아 육신의 약한 질병 속에서 하나님의 도우심을 구하는 모든 환우들과 가족들을 기억하여 주시고 경제적인 곤핍한 상황 속에서 하나님의 도우심을 구하는 모든 성도님들, 우리 사랑하는 자녀들 모든 삶의 자리 가운데에 흑암 중에 감추어진 보화를 허락하시며 참으로 하나님께서 까마귀를 통해 먹이셨던 주여 가루에 밀가루가 떨어지지 아니하고 기름병에 기름이 다하지 아니했던 은혜를 특별한 은총을 베풀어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도 우리를 위해 일어나시는 그 하나님 바라보고 온전히 승리하는 제주영락의 모든 가족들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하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